삐뚤삐뚤 제멋대로 자란 나무, 자고 나면 미친듯이 자라나는 풀, 머리가 산발한 것처럼 자란 정원수, 나무 깎는 강력한 타이거 전지왕으로 돌아왔다. 전문가 부른 것처럼 깔끔하게, 바리깡 밀듯 시원하게, 케이크 자르듯 모양 내가면서 즐겁고 재밌게 정원관리 시작하세요. 전치 가위로 가지 하나하나 정리하느라 힘드셨죠? 800g 초경량, 힘들이지 않고 가볍고 편하게 무선으로 손쉽게 사용. 타이거 멀티 DC 브러쉬 초정밀 강력 모터, 3000mAh 대용량 배터리, 21V의 강력 모터 엔진으로 힘있게 커팅. 이게 바로 타이거 전지왕의 힘. 녹슬지 않도록 처리된 특수 소재 칼날, 1분에 무려 1300번 교차로 동시 커팅. 수십 개의 가위가 동시에 빠르게 커팅하는 효과. 엉망인 수형 잡아야 할 때도 동그랗게 예쁘게 완성. 담에 둘러싼 보기 싫은 잔가지들도 타이거 전지왕이라면 문제없이 커팅. 정말 시원해 보이죠? 비만 오면 쑥쑥 자라는 풀과 나무, 예쁘게 모양 잡고 가지런히 정리도 오케이. 뿐만 아닙니다. 함께 드리는 틈새 칼날로 정리하기 힘든 계단 잔디나 돌틈 사이의 잡풀, 모서리 진 것도 바짝 정밀하게 깎고 나무에 손상 입히지 않고도 섬세한 깎기를 할 수 있어 good!
무선이고 가벼워서 제가 해도 나무 다듬기가 너무 쉽게 잘 돼요.
쉽고 재미있고 즐거운 정원 관리, 이제 누구나 가능합니다. 나무 깎는 타이거 전지왕, 또 하나의 안전 추가 구성. 얼굴 전체를 가려주는 안면 보호가드까지 함께 드립니다. 제멋대로 자란 나무들 정리, 타이거 전지왕이라면 빠르게 보세요. 전문가 부른 것 못지않죠? 잔디 깎기로는 안 되는 마당 잡초들도 전지왕으로 슬슬슬 잡초 제거 쾌속. 틈새 칼날을 별도로 드리니까 바짝 정밀하게 깎고 잔디 디테일 잡을 때도 good! 나무에 손상 입히지 않고 섬세한 깎기도 good! 타이거 멀티 DC 브러쉬 초정밀 강력 모터, 3000mAh 대용량 배터리 하고 21V의 강력 모터 엔진으로 힘있게 커팅해 주니까 이게 바로 타이거 전지왕.
또 하나의 안전 추가 구성. 얼굴 전체를 가려주는 안면 보호가드까지 함께 드립니다. 나무 조각 튀어도 얼굴, 눈을 보호해주니까 안심. 쉽게, 즐겁게, 재밌게 누구나 할 수 있는 정원 관리. 아파트나 빌라 관리, 전원주택, 시골집, 나무 많은 카페나 음식점 운영, 펜션 운영하는 분들 필수품. 글로벌 수출, 공구 전문 브랜드 타이거. 나무 깎는 타이거 전지왕. 본체 8인치 칼날, 보호 덮개, 틈새 칼날, 보호 덮개, 3000mAh 배터리에 어댑터까지 더. 여기에 프리미엄 안면 보호 고글 추가로 챙겨드립니다. 이 모두가 기적 초파격가 한 달 49,666원에 나무 깎는 타이거 전지왕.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